IoT 서버는 이제 아카라예요. 뭐 아카라도 있고 필립스 위즈, 필립스 휴, 다양하게 IoT 서버들이 있는데, 이제 저는 제가 이제 현장에 들어갈 때마다 그 현장에 맞게끔 아이오티를 제가 이제 세팅을 해드리거든요. 그때 이제 보면은 그냥 일반 소비자분들이나 아니면 조금 뭐 상가나 조금 난 자동화를 원한다, 그냥 뭐 핸드폰으로 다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이제 아카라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아카라가 센서류들이 워낙 잘 돼 있어요. 뭐 온도, 습도, 누수, 뭐 재실, 그러면 모션 센서, 뭐 이런 것들이 센서류들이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그냥 그 센서들을 허브에다가 연결만 시켜버리면, 그리고 그 허브들이 또 다른 밑에 있는 뭐 장치들과 연결만 시켜버리면 이 센서들이 작동을 하면 허브에 신호를 보내고 그 허브가 다시 이 제품들에게 신호를 보내니까 거의 에이아이 수준이거든요. 자동화 수준으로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제가 제 사무실에다가 세팅을 해놨는데 제가 들어가면은 재실 센서가 감지해서 조명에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제가 생활하는 동안은 조명이 그 공간 안에서는 꺼지지가 않아요. 제가 나가면 조명이 꺼지게 되어 있고, 어, 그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위치 자체가 필요 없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제가 조명이 주력이기 때문에 조명만 제가 세팅을 해놨지만, 반대로 뭐 제습기나 그 다음에 에어컨 뭐 이런 것들도 보면 다 되거든요. 뭐 온도 습도가 몇 도일 때 뭐 제습기를 켜줘라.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또 다 돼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이제 그냥 아이오티라는 서버를 난 잘 모르겠고 나는 그냥 잘 모르겠다, IoT 공부도 하기 싫다, 근데 대충 핸드폰으로 뭐 컨트롤 좀 하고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아카라가 제일 베스트예요. 그냥 아카라만 쓴다고 했을 때는, 왜냐면 모든 센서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센서만 사서 그 허브에 붙이시기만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그냥 뭐 내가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조합하기 싫다, 그냥 편하게 좀 하고 싶다, 핸드폰 하나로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는 이제 아카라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 보시면은 아카라 같은 경우에는 허브 자체가, 그러니까 필립스 위즈는 허브가 필요 없어요. 근데 아카라나 필립스 휴, 스마트 싱스 같은 경우는 허브가 필요한데, 이제 보시면은 아카라 같은 경우에는 허브 자체에 카메라가 있는 게 허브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달면은 제가 핸드폰으로 뭐 씨씨티비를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허브도 되니까 굳이 다른 허브를 쓰지 않아도 뭐 재실 감지기나 뭐, 뭐 스마트 버튼 같은 것들을 같이 연결만 시켜버리면 돼요. 그러면 그냥 이런 허브 필요 없이 그냥 얘가 허브, 이 자체가 허브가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이거는 이제 씨씨티비용 허브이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엠쓰리, 엠투, 이거는 이제 뭐 메타는 이제 아이오티를 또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또 이제 메타라는 또 이제 뭐 개념을 아실 건데, 그냥 이것도 그냥 다 붙어요. 근데 이거의 그냥 장점은 뭐냐면 뭐 아이알 기능이라고 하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면 뭐냐면 이게 제 빔 리모컨이거든요. 빔 리모컨이 이거 안에 넣을 수 있어요. 그럼 이게 제 핸드폰에 넣을 수 있으니까 제 핸드폰으로 빔을 껐다 켰다. 그 다음에 뭐 리모컨이 그냥 핸드폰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럼 반대로 뭐 적외선 카메라면 <coughs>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그런 뭐 가전기기들 자체가 이 허브 안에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 허브 안에 넣으면 핸드폰으로 뭐 에어컨 끼 크고 키고가 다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쓸 때는 이제 이거 쓰고, 그 다음에 지 쓰리 이거는 뭐냐, 이거 두 개가 합친 게 이거예요. 어. 이거 두 개가 합쳐서 이제 이게 된 거고, 이제 이거는 보면은 뭐 조명을 만약에 제가 세팅했다 그러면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거 행동 수신호에 따라서 애가 인식을 해서 해요. 근데 저는 해보니까 아직까지 이거 이거까지는 조금 귀찮고 그냥 재실감지기 쓰는 게 제일 편해요. 그러니까 이런 허브 종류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것도 많이 써요. 그냥 뭐 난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조명만 조금 하고 싶다, 뭐 아카라 대충 센서들 있고 그냥 그렇게 뭐 들고 다니면서 간편하게 하고 싶다. 그럼 이 허브, 그냥 이거는 유에스비 꼽으면 돼요. 그럼 이게 허-, 그냥 와이파이 되는 안에서 이제 신호가 바뀌거든요. 그럼 이거 꼽아놓고 다른 신호들 땡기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네 가지 허브 중에서 가장 이제 보통 추천드리는 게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아카라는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허브들과 이제 이런 센서들을 또 어떻게 접목시키냐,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긴 하는데 기본적인 개념은 그래요. 어, 이렇게만, 아, 이렇게만 대충 아카라를 이해하시면 돼요. 어, 그럼 센서류가, 아카라는 센서류가 많네. 어, 근데 이 센서류가 많으니까 조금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네. 이 센서류들을 내가 원하는 허브에다가 연결시키고 그 허브를 다시 이제 제품에다가 연결시켜 버리면 어? 자동화가 됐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